모두가 잠이 든 고요한 아침에 입가에 미소를 가득히 안고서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도 가볍게 그댈 향해 걸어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자, 구리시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손뜨개 킬링 만들기라고 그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주실래요?
저희 손뜨개 키링 만들기는 저희 양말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공장에서 양말을 만들면은 그 남는 짜투리 천이 나오는데 그게 양말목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동그랗게 남는 천이 있는데 그거를 이용해서 재활용으로 저희가 손뜨개로 키링을 만드는 것을 저희가 체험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행사가 오늘부터 내일까지입니까?
네, 오늘부터 내일 3시까지 일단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사회자 양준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색해 했었죠. 익숙해짐보다 고마움이 더해요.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
네, 안녕하세요. 구리시 평생학습 축제와 함께 열리는 청소년 진로 박람회에 왔습니다. 우리 구리시의 청소년들이 앞으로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지 다양한 체험과 함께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리시 청소년 여러분, 다들 많이 오셔서 앞으로 내 삶이 어떻게 전개될지 한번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평생학습 축제에 오시는 시민 여러분께서도 앞으로 평생 즐거움과 배움의 기회를 함께 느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소년 진로 박람회에 대해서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저는 우리 시의 많은 청소년들이 어떤 진로를 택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들이 무척 많습니다. 비록 그 짧은 시간 내에 이루어지는 박람회지만 많은 우리 청소년들이 와서 실제 체험해보고 또 들어보고 그래서 자신의 앞으로의 삶을 계획하고 진로를 찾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소중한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시 평생학습 발전과 청소년들의 다양한 진로 체험을 위해 애써주신 우리 관내 평생학습 기관과 청소년 단체, 학습 동아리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평생학습 기관, 단체, 동아리 분야에서 열정적으로 추진한 공로를 인정받아 평생학습 대상을 수상하신 꿈 길라잡이 평생학습 동아리 회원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대면 활동의 제약으로 2020년에는 행사를 개최하지 못하였고 작년에는 온라인으로만 축제를 개최하여 정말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올해 어느 정도 일상 회복이 이루어져서 평생학습기관, 단체, 학교, 학습 동아리 관계자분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축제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구리 시민 여러분, 과학과 의료기술의 획기적인 발달로 이제는 100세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색해 했었죠. 익숙해짐보다 고마움이 더해요. 그댈 위해 살아가는 나의 하루. 종소리가 내 귀에 들려요.